안녕하세요, 세계유춘 여러분. 오늘은 2023년 오늘이 11월 14일이더래요. 회장님 반갑습니다.
아이고, 선생님 정말 오래간만에 반갑네요.
예, 두 달 만에 뵈니까 아주 감회가 새롭습니다.
예, 예, 예,
그죠? 예. 그 올백치로 열심히 쓰셔가지고 이제 청년처럼 변해 오셨는데, 아니 7학년에서 5학년으로 내려오시면 꼭 합니까?
예.
우리들은. 예? 아유, 쌩쌩해 보이십니다.
아이고, 다 이게 나 선생님 덕분이에요.
예, 약간 그 머리숱도 이렇게 수북해지시고, 예?
예, 진짜예요.
아주 시원해 보면 아주 너무 멋쟁이 되셔갖고 오셔서 제가 몰라봤습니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언제나 청춘. 그 김영석 교수님이 뭐 104세신가 그러신데 한참 선배님이라고 그러셨죠?
음, 예.
그러니까 우리 저 회장님도 한 106세까지는 사셔야 되지 않겠습니까?
아이고.
응?
<laughs> 아, 건강하게 살고 멋지게 살아야지.
아니 언제나 청춘인? 예, 예, 그렇죠.
예,
올백치로 열심히 쓰셔가지고 청년처럼 활력 있게 사십시오.
예. 감사합니다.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예, 오늘 또 이렇게 멋지신 분을 만나서 올백치로 쓰셔가지고 정말 좋았던 걸 잠깐 얘기해 보세요.
음.
올백치로 쓰시니까 어떠신가요?
아니, 그, 올백 저는 이것밖에 안 쓰는데, 그, 뭐야, 저녁에 이제, 저기, 뭐, 샴푸 이제, 하고, 샴푸 뭐, 그냥 그 비누로 이제 된 거, 이제 그거 갖고 하고, 그 다음에 집에 와갖고, 이제 올백 이제 스프레이 하고, 그 다음 자고, 이제 아침에 일어나갖고, 그 저 머리가 헝클어지고 이러는데 올백 갖고 또 저기 쓰다 담고, 조금 있으면 마르고 나면 머리가 빳빳해져요.
네.
또 빳빳해지니까 밖에 외출하는데 전에는 뭐 드라이 쓰고 이래 그거 했는데 지금 그런 게 없이 이제 슬슬 삐고 나오는 거예요.
아, 예.
<clears throat> 삐고 나오는 게 바로 이 스타일이에요. 그냥. 예.
아, 그 올백치료가 여러 가지 역할을 합니다. 머리도 바짝 세워주고 굵게도 하기도 하고 숱도 많아지고 청년처럼 또 시커멓게도 해주고 이게 난리입니다.
아, 그러니까. 예, 예. 진짜. 예, 예, 예,
어쨌든 회장님 쓰신 대로 이렇게 좋아지시니까 저도 기쁘고 오랜만에 반가우니까 너무 반갑습니다.
예, 예. 아니, 그 쓰시는 분들도 꾸준하게 쓰시고 이렇게 그걸 갖다가 자꾸 연구를 하면 저쪽에 또 이런 머리에 뭐 별도로 뭐 드라이가 헤어 저쪽에 할 필요 없이 그냥 요거 이제 저녁에 이제 한번 스프레이하고 아침에 스프레이 갖고 하면 머리가 굉장히 빳빳해지는 것 같아요. 그거 갖고 빗질만 하면 깨끗하게 돼 나오는 거예요.
예.
지금 저 스타일로. 예.
예. 하여간 회장님 재작년 11월 달부터 쓰기 시작하셨잖아요.
예.
그 이제 올해 딱 2년 되신 거네요. 그죠?
예.
근데 써보시니까 확실히 머리숱 많이 늘어났죠?
예, 많이 늘어났어요.
예.
예.
낫다 그러면 또 법에서 또 야, 인마 발모제냐 이러니까 그저 모발 영양제입니다.
예.
예, 감사합니다, 회장님. 늘 건강하십시오.
예. 아유, 항상 고맙습니다, 선생님.
예. 예.
예, 건강하세요. 예.